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일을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받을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아멘.
로마서 4장의 호흡이 좀 긴데 25절까지 가운데 따로 단락을 나누는 부분이 없습니다. 이 단락을 나누는 부분이 없다는 것은 바울이 지금 해야 할 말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중요한 얘기 하다 보면은 가운데 끊지 않거든요. 로마서 4장은 우리가 이미 주일날도 한번 보았지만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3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 관하여서 죄인이라고 우리를 그렇게 보신다. 우리로서는 그분께 나아갈 우리의 의가 없다. 우리는 세상은 죄를 말할 때 죄의 반대말을 죄의 반대말을 무죄라고 말하거든요.
그건 세상이 봤을 때는 아, 이건 어떤 형을 살아야 된다, 벌금을 내야 될 죄가 아니다라고 보면 되는 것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께 나오는, 이제 어제 본문 5장을 기준으로 하면 화평이 깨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그 화평을 주는 것이 하나님의 의인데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통하여서. 근데 4장에서는 아브라함 이야기를 좀 길게 합니다. 유대인들은 아브라함 하면 자다가도 벌떡 깰 만큼 그들의 믿음의 조상입니다. 아브라함에 대해서 만약에 유대인 중에 누가 비난한다, 그건 죽음을 각오하고 해야 할 일인 만큼 아브라함은 중요한 인물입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을 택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자손인 우리도 택함을 받았다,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아브라함이 유대인들의 생각에는 행위로 의로움을 받았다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신 것이 중요한데 그 행위 가운데 첫 번째가 할례 받았다는 것입니다. 할례라는 것은 밖으로 드러나는 것이거든요. 봐라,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할례, 그 아들을, 그리고 아브라함 자신이 할례 받고, 그리고 그 이후로부터 태어난 우리도 할례 받은 민족으로 살지 않았는가? 우리가 이것이 택하심의 증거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렇게 믿고 있었는데 오늘 바울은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1절 2절 보시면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이 유대인과 우리를 비교해 보면 우리의 입장에서는 이걸 어떻게 해석하는 게 맞냐면요, 우리가 먼저 믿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교회 나왔다. 우리는 이제 우리 교회를 기준으로 하면 이제 8년 정도 먼저 나오신 분이 계시겠지만, 우리 이웃에 있는 교회들만 해도 100년이 넘는 역사가 있는 교회가 있거든요. 우리 할아버지 때부터, 그 할아버지 때부터 4대째 우리가 이 교회에 나오고 있다. 이제 한국 교회도 5대, 심지어 이제 일찍 자녀를 낳는 분들은 6대째 예수 믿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믿음을 자랑할 수 있습니다. 귀한 것이죠. 대를 이어서 특별히 한 교회를 섬긴다는 것은 참 귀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자체가 구원의 증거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귀한 믿음이죠. 부모님으로부터 조상 때부터 물려받으면 귀한 믿음이지만, 그러나 믿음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럼 너희가 자꾸 할례를 자랑하는데 아브라함이 언제, 3절 봅니다. 어떤 자들은, 4장 3절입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할례가 아니고 또 시기적으로도 할례를 받기 전에, 이삭에게 할례를 행하기 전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의로 여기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일하고 받는 수당이 아니었다. 일하고 받는 보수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 모양으로 우리가 교회를 섬겨가는 분들이 계십니다. 또 우리가 이 아침에 모여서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은 이것은 참 귀하고 아름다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한편으로는 은혜를 깨뜨리는 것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가 이런 사람이야. 내가 이런 봉사를 했어. 아무래도 또 목회자들은 그런 생각을 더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부름받아 나선 이 몸이라는 이 찬송가를 특별히 좀 생각하며 부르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신학교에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제가 2000년도에 신학교를 입학했거든요. 저는 30살에 갔는데 그때 이제 저랑 <clears throat> 같은 햇수에 같은 그 해에 들어오신 분들 가운데는 97년, 98년도에 이제 IMF가 터졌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말하는 세상에서 좀 이름 있는 직장, 좋은 직장 다니다가 회사에서 수만 명, 수십만 명을 정리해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고민하고 이런저런 하다가 생각해 보니까 어렸을 때, 아, 내가 어렸을 때 목사 되기로 기도했을 때 그런 분들이 좀 계시거든요. 교회마다 그런 분들이 오셨어요. 그런데 와보니까 아무래도 예전 직장 생활보다는 생활하는 게 힘들지요. 그러니까 직장 다니실 때는 괜찮은 집에 살았는데 신학교 오면서 신학교 앞에 방을 구해왔는데 신학교 앞에 방 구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런 분들이 많으니까. 그 광장동이라는 동네가 그래서 자녀들도 많은데 여러 명과 함께 좁은 집에 살면서 그렇게 학교 다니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이 유독 다른 찬송도 은혜가 되지만 이 찬송을 부르실 때마다 눈물을 흘리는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은 또요, 자기는 이 찬송 안 부른대요. 자기는 아골골짝 빈들에는 안 들어갈 거래. 본인의 아픔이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아버지가 시골 교회에서 목회하셨는데 자기가 봐도 언제부터 어머니가 몸이 안 좋으셨대요. 그럼 왜 아버지가 어머니를 병원에 안 모시고 가나? 근데 시골에서 한번 나오기도 쉽지 않고 그 다음에 병원에 가면 아무래도 비용도 들겠죠. 그래서 그렇게 하루 이틀 주다가 이제 어머니가 병원에 가셨더니 그때는 이미 늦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분의 마음속에는 어느 날 이분이 이 목회자 수련회 가서 잠깐 말씀하셨는데, 그때 내가 중학생이고 이제 고등학교 올라갈 때였는데 내 아버지가 조금만 더 내 어머니를 일찍 병원에 모시고 갔으면 그때 돌아가시지 않아도 되었을 텐데 라는 마음이 늘 있어서 이 찬양은 자기가 신학교도 사실은 그래서 안 오려고 했지만 신학교까지는 왔지만 이 찬양만큼은 부르지 않겠다고 자기 나름의 고집이죠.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자기 아버지는 그렇게 사시더래요. 괜찮게 잘 목회하셨는데 더 어려운 교회가 있으니까 아유 뭐 제가 가죠. 그런 분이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버지 왜 그리 또 고생하는 데를 갑니까? 자식들하고 학교도 점점, 학교는 도시에 나와야 가깝지 않습니까? 학교가 점점 멀어지려 시골로 가시니까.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제가 인도네시아 김종원 선교사님의 선교 편지를 12월에 받았는데, 제가 인도네시아 가봤을 때는 자카르타에서 사역하는 것도 그렇게 뭐 호강할 만한 일이 없거든요. 불편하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자녀들하고는 떨어져서 살아야 되고 그렇게 사셨는데, 그분이 그때가 7월이었는데 제가 갔을 때가 7월이었는데, 저는 이제 인도네시아의 적도로 갈라지는 땅이 있습니다. 이렇게 0도, 우리는 북위 37도, 36도 이렇게 사는데 그곳에 가서 밀림에 가서 사역하는 것이죠. 한번 들어가면 며칠 동안 못 나올 수도 있어요. 뭐 휴대폰도 안 되는 것은 물론이고, 그곳으로 이사를 간다길래 계획이 있으시다길래 내년쯤 가시려나 했는데 그분이 자꾸 늦추면 자기 마음이 약해질 것 같아서 11월에 이사를 해버렸어요. 준비도 다 안 돼 있는데. 그래서 하나님은 또 이렇게 일하시는구나. 목회자들은 뭐 다른 분들이 다 귀하지만 목회하는 것도 귀하지만 그런 분들을 만나면 하나님 저분은 어떻게 저런 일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믿음, 우리의 행위라는 것을 자랑하면요, 행위는 항상 더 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행위는 항상 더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공부도 그렇지 않나요? 시골 학교에서 공부해서 1등이라고 해서 도시에 나와보면은 1등짜리 하던 친구들이 막 반에서 30등하고 20등하고 그래요. 그럼 막 좌절하거든요. 행위는 행위로 인정받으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너보다 더 잘하는 사람 많다 하면 우리는 할 말이 없잖아요. 너 그거 자랑하냐? 너보다 더 잘하는 사람 많다. 너보다 더 신실한 사람 많다. 그래서 은혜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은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조그마한 것이 있어도 누가 좀 알아주지 않나, 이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근데 바울은 그걸 어떻게 표현하느냐면요. 자, 5절부터 봅니다. 4절부터 봅니다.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사람들의 마음속에 심리가 하나 있습니다. 아, 나는 공짜는 싫어해. 근데 우리가 알고 있죠. 공짜 싫어하는 사람이 세상에 없다는 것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공짜로 받으라는 것입니다. 감사하고 겸손하라는 것입니다. 뭐 공짜라는 말이 너무 이렇게 가볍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값 없이 주시겠다고. 그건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그 값은 진짜 공짜가 아니라 하나님의 값을 치렀기 때문에 나에게 공짜가 되는 것입니다. 간과하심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죄에 대하여서 7절 8절 봅니다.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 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이거 쭉 내려가 보시면요, 시편 32편 또 창세기 이제 시편 32편 말씀을 갖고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새벽에 말씀 보시는 분들은 끝나고 잠깐만 여유를 가지시고, 아, 시편 32편 한번 읽어보고 갈까? 32편 이게 1절 말씀인데 1절만 보지 마시고 32편 자체를 읽어보시면 이 로마서가 전부 16장까지 있는데 다 찾아봐도 100개 넘지 않습니다. 100개 아니라 70개 넘지 않습니다. 이 말씀들 하나하나 읽어가시면요, 로마서를 하나 딛고 넘어갈 수 있습니다. 아, 로마서가 이 말씀이구나. 창세기의 그런 일들 때문에, 시편의 그런 의미들 때문에. 이걸 구약을 찾아보면 뭘 알게 되냐면요, 하나님이 미리 준비하셨구나. 그리고 이신칭의에서 우리 자신이 어느 날 하나님이 정말 나를 위해서 준비하셨구나. 제가 이곳에서 교회가 개척되어지고 제가 정향교회를 섬긴 것도 제가 가끔 말씀드리잖아요. 저는 2007년도에 이 남양주를 한번 떠날 때 4년 동안 사역하고, 아유, 내가 인생에 남양주에 다시 올 일이 있겠냐, 제가 그 마음이었다니까요. 근데 제가 요즘도 가끔은 1층에 앉아서 저쪽 반대편에 양지 아파트라고 보이는데 깜짝 놀래요. 제가 2004년, 2005년에 저 아파트에 심방 왔었단 말이에요. 그때 제가 부목사로 있던 교회가 저 아파트가 이제 이쪽 동네 마지막 구역이었어요. 이 동네 15구역까지 있었는데, 내가 왜 여기 앉아있지? 하나님이 이끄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께서 내가 왜 여기 앉아있지가 아니라 하나님이 언제 나를 여기로 데려오셨지? 하나님이 언제 나에게 믿음을 주셨지? 창세 때부터, 아브라함 때부터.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뭘 감사하라고 하냐면은 아브라함을 자랑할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 때부터 나를 택하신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그 믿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한 주간을 시작하면서 하나님, 이 한 주간도 추위도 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내가 감사하며 내 인생을 돌아보며 하나님, 어떻게 제가 여기 있습니까? 어떻게 제가 정향교회에서 이렇게 예배하는 자리에 앉아 있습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남은 내 인생도 주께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18절에 보시면요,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여러분 인생에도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일들이 있습니까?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계산으로는 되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브라함 앞에 이스마엘이 나타나고 이삭이 나타나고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하늘의 별과 같은 약속, 그게 이제 우리 오늘 본문에서는 3절에 있는데요. 기억이라고 되어져 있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하나님, 내가 믿은 것도 은혜입니다. 그리고 내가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 내 눈앞에 이렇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믿음, 아브라함에게만 약속하신 것이 아니라 의로 여기심을 받는 모든 사람에 대한 약속입니다. 그 약속 안에 함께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늘 작은 것도 내가 한 것을 내세우고 싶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인정하고 사람들의 입에 내 이름이 올라가고 그것이 우리의 인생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아브라함을 로마서 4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 기적이지 않습니까? 세상의 계산에만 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우리의 죄를 간과하심으로 우리도 믿는 자가 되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졌기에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은 것이 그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서, 가족을 위하여서, 또 교회를 위해서 간구할 때 하나님, 우리 눈앞에 하나님 정말 이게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 깜짝 놀랐습니다. 하나님 정말 나를 그때부터 태초부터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위해서 계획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이 고백이 바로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계산과 내 계획과 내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은혜를 쫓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 우리 성도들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일할 때에도 하나님 지혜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그리고 교만하지 아니하고 감사함으로 주를 찬양하며 살아가는 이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